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우리는 말!
뺀!
자!
아, 지금 저희가 이렇게 말벤져스가 모였는데 국민! 국민 말 한번 해주시죠. 말!
말 no.
뭐 말 안 하겠다.
말 no.
오늘도 엄청난 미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하루 살기인데 어디 사냐? 댓글 요청이 많았던 화장실에서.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니, 화, 화장실에서 살면 물은 어떻게 먹나요? 수돗물 먹어야 됩니까?
아, 이제 또 이제 물건을 잘 찾아야 되는데 이번은 좀 어려운 하루 살기 때문에 같은 팀, 세 명이 같은 팀입니다.
어!
오, 오, 오.
근데 저희 셋이 화장실 들어갈 수 있어요?
아, 들어가시죠. 이 층 화장실.
아,
어, 이 층
오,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화장실. 아, 설마 저기는 아니겠어요? 일 층 화장실 너무.
어, 화장실도 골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아, 그럽시다. 화장실도 골랐습니다.
왜 기획이 없던 걸 행동합니까? 이거 없었잖아요. 기획이 없었잖아요.
한번 들어가 보세요, 세 명. 빨리 먼저. 빨리 들어보세요.
저기
오, 오, 좁네요.
또이님도 들어가 보세요.
<laughs>
일자로 서 있어 지금.
저희 서서 자야 돼요, 서서.
카메라 담기질 않아.
아, 이거 나오시고요, 나오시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팀워크로 할 건데 뭐냐면 각자 제가 삼십 초를 드릴 테니까 물건을 가져오는 겁니다.
야스. 네.
근데 물건 뭐 갖고 올지 절대 상의하면 안 됩니다.
네.
나머지는 딴 데가 있죠? 아예 마당으로 갑시다. 들리, 소리도 안 들리게. 자, 지금 소리 들리는지 확인할 테니까. 자, 얘기해 볼게요. 로또 바보! 아, 들리네? 잠깐만요. 일단 여기서 기다리세요. 예, 커튼 칩니다. 커튼 칩니다. 차단.
지금 떨어뜨려 놔야 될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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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 안 해요.
약간, 약간 부정의 느낌이 있어.
이렇게,
아, 저희가
아, 한 명 빠져요, 빠져.
이렇게, 이렇게 저희가.
한 명 저쪽 구석에 가 있어요. 각자 지금 사방으로 떨어져 있습니다. 미니, 준비됐습니까? 지금 물건을 고른 다음에 이쪽으로 빠지세요. 준비하시고요. 시작! 아니, 삼십 초라고요, 삼십 초. <laughs> 아니, 삼십 초라고요. 아, 잠깐. 아, 뭐, 뭐, 벌써 짜놓은 거 아닙니까, 지금? 끝! 아, 끝났어요, 끝났어. 끝났어.
아, 이거까지만 이거.
아니, 없어, 없어.
아, 이거까지는 했잖아.
아니, 문에 못 따라서 끝이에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 끝이에요. 내놓으세요, 빨리.
아니야, 아니야.
빨리 내놓으세요.
아닙니다. 저는 살아야 됩니다.
아, 삼십 초 안에 뭘 할 수가 있죠?
준비하시고요. 시작!
아, 삼십 초, 삼십 초! 저는 물을 따라야 하거든요.
삼십 초예요, 삼십 초.
여기 짜파게티 있고요. 짜파게티 있고요. 그 다음에 숟가락, 젓가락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저번에도 배웠죠? 그리고 그 이거 포트. 어, 선이 없어요. 선이 없어요. 어, 어.
지금 구 초, 칠 초, 오 초, 오 초, 사 초, 이 초, 땡!
물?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죠? 밥이다, 밥.
가세요, 가세요, 빠지세요. 로기님, 가시죠.
어, 예.
아, 보지 마세요. 일로 오세요, 빨리. 갑니다. 준비하시고요.
시작!
오. 오케이, 신나게 됐어.
이십 초 경과, 이십 초. 십오 초 남았어, 십오 초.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끝! 각자 갖고 온 물건 한 번씩 보여줍시다. 미니는 라면 챙기고요. 어, 이거 그 다음에 와, 이거 밥. 아, 이걸 잘 챙겼네. 아, 그러면 제가 한번 국민이 찬스 한번 드릴게요.
국민이 찬스는 어떤 거죠?
국민이가 삼십 초 안에 갖고 오는 물건 하나 갖고 오기.
아, 네.
국민아, 저 냉장고에서 콜라 갖다 줄 수 있어요?
가보자.
아니면 사이다.
<laughs> 엄청 지금 까치발 장난 아니에요 지금.
오, 잡았다.
오! 오!
오, 줄지 안 줄지 잠깐만.
줄 수 있어요?
네.
그럼 잘했어요.
여기서 추가로 하나 더 갖고 올 수 기회 줄 건데 이 퀴즈를 이 분 만에 맞춰야 됩니다. 가운데 들어갈 정답은 무엇일지.
기회는 단 한 번입니까?
네, 한 분입니다.
음, 한번 해보자. 아니야, 이거는 어, 될 수가 없어.
그래, 그렇게 될 수가 없어.
어, 십 아니야? 오케이.
음, 십일 수도 있겠다. 음, 왜냐면 십일 수도 있어.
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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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거 두 개 더하면 십, 이거 두 개 더하면 십, 이거 두 개 더하면 십, 이거 두 개 더하면 십. 단순하게 생각하면 오인데 어렵게 생각하면 십인 것 같아. 지금 삼촌 당황했죠? 저희가 너무 예리해서 당황해버렸지 않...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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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삼 초, 이 초, 일 초, 땡! 지금 어떻게 했어요?
세로, 가로, 대각선까지 이 양쪽 두 숫자를 더하면 물음표 숫자 가운데가 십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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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정답은 십.
확실합니까? 정답은 오였습니다. 과연 구독자분들은 누가 맞췄을지?
아, 우리도 나름 똑똑했어. 좀 창의적이지 않았어요?
정답.
그치, 우리 창의적이야.
일, 이, 삼, 사, 오. 이거 오 안 한 게 오.
이제 화장실을 이제 정하는 아주 중요한 퀴즈가 있습니다.
와, 이거.
화장실은 바로 몸으로 할 겁니다. 눈을 감고 제가 인형을, 큰 인형을 던질 건데 두 명이 잡으면 원하는 화장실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네, 준비하시고요. 아주 조그만 집으로 갈지 큰 집으로 갈지 던집니다.
네.
고! 쓰리, 투, 원, 고!
왕눈이 개구리 일어나!
이 번 다시 보세요. 아, 너무 못하니까 제가 한 명만 잡아도 성공한 걸로 할게요. 한 명만. 준비하세요. 쓰리, 투, 원, 고!
와! 가만!
갑니다. 쓰리, 투, 원, 고! 고!
예!
성공. 여러분 몇 층으로 갈 겁니까?
칠!
이 층으로 이제 올라가세요.
오케이!
그러면 올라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입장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잠깐만요. 아, 흘리면 끝이에요. 땡이에요.
이미 오는 길에 두 모금 흘려버렸습니다.
카메라 인사 좀 해주세요. 네, 여기. 아, 나와요. 빨리 나. 영역을 빨리 정하세요. 어디 어디 살 겁니까 지금 상당히.
전 여기 문 뒤에 살겠습니다.
전 여기.
전 여기 안 나요.
아니 그러면 아 먼저 라면 한번 끓여 먹어봅시다. 라면. 이게 나름 방이 두 개짜리인데 여기?
아, 저 거실에서 살아요. 저 거실에서 살아요.
아니 거실 여기
네.
방 원, 방 투.
방 두.
여기 주방.
아 주방.
좀 비위생적인 주방.
아 주방. 어, 네. 화장실에서 라면 끓여 먹는 사람은 좀 처음 아닐까요?
별로 먹고 싶지 않은데.
와, 안 돼.
<laughs> 아 뭔가 되게 자연스러워, 자연스러워진 것 같은데.
뭐.
아, 물 다 끓여 빨리 빨리.
오케이 오케이.
뭐 먹을 거예요 지금?
신라면 먹읍시다. 신라면 주세요.
신라면 오케이. 트레이드.
우와!
면 넣고요.
면 넣고요.
면이 이렇게 하나가 딱 뚝뚝 들어가네.
꼬스레기!
삼촌 식탁입니다.
진짜.
네.
꼬스레기!
더워요.
아, 너무 더워. <laughs> 냄새 대박인데 너무 더워.
아 여기 너무 더워 진짜 근데.
아. 아, 근데 진짜 맛있겠다. 또 언제 이런 경험을 해보겠어요.
김 라면 끓일 동안 김 하나 드실래요?
그 라면에 김 싸 먹으면 엄청 맛있대요.
와, 샤워 한번 하실래요? 더운데? 그러면 저는 잠시 나갈 테니까 잘 사세요.
또히님. 와! 아! 잠시 웃지만 마시고요.
자, 식탁으로 모이자 얘들아.
네.
내, 내놓으면 여기다 바로 입에다 물. 고고고.
여러분들께 두 번째 미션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히면 여러분들은 편의점에서 아무거나 하나씩 사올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맛있는데?
그럼 첫 번째 문제.
오케이.
첫 번째 문제는 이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한번 맞춰보세요. 여기 같이 보면서 풀어요.
네.
앞으로.
블록은 총 몇 개일까요? 아, 이런 문제는 간단하죠.
일, 이,
공간적인 문제잖아요, 그쵸? 지금 저희 눈으로 보이는 거는 여섯 개인데 구한 오케이.
일곱 개.
저희 다 풀었습니다. 빨리 나가보시죠. 바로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블록은 총 아홉 개입니다.
오케이.
정답은 이겁니다.
어, 예.
Yes! 밑에 세 개가 감춰져 있어.
어, 그러면 하나 맞췄고요. 두 개 이상 맞히면 편의점에서 각자 하나씩 사볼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두 번째, 두 번째 갑니다. 여러분도 같이 한번 맞춰보세요.
십 더하기 십 더하기 영 더하기 십.
밥은?
십. 아니 근데 덧셈, 곱셈, 뺄셈, 나눗셈 할 때 곱셈 먼저 가잖아. 내가 계산한 건 팔십인데 만약 너 말대로 하면 십이야.
아, 왜 자꾸 저를 봐요? 왜 혼자 풉니까, 근데? <laughs> 팀워크 아닙니까?
저 보고 있어요.
정답은 팔십 가겠습니다.
그 아까 미니가 한 말을 좀 기억을 잘 해야 될 텐데.
플러스 없어요.
다시 풀겠습니다. 천십, 천칠십.
아, 맞네.
정답은?
와!
아, 사실 이거 제가 봐준 거예요. 아, 틀린 건데.
오케이, 그러면 틀린 걸로 하고 네 문제나 준비하셨으니까 또 다음 문제 한번 가봅시다.
아, 여러분들도 한번 맞춰보세요.
다음 문제 살려주세요. 등식을 성립시키세요.
숫자 한 개를 옮기는 겁니다. 한 개를.
숫자 한 개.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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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 이게 뭐예요?
어, 미니가 좀 예리한데?
얘네 둘이 바꾸면 되잖아. 얘네 둘이 바꾸면 되네.
맞네, 맞네.
바꾸는 게 아니고 하나만 움직이는 거예요.
하나만 움직이는 거잖아.
마이티는 이거를 해결을 하고 여기서 탈출할 수 있을지. 삐! 아, 정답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짐작이 하나도 안 됩니까?
네.
정답은? 짜잔.
이건 제곱을 알아야 되는 거네. 아, 제곱.
마지막 문제입니다. 사각형을 똑같은 크기로 사 등분하세요.
음.
이거 안 되는데?
맛있다.
좀 참여 좀 하세요.
아니 혼자 열심히 하고 있어가지고.
아니, 자, 하세요, 하세요. 여기.
얘를 이렇게 가른다고도 생각을 한번 해봐.
음.
아, 제가 힌트 하나 드릴게요. 힌트.
힌트 주세요. 뭐 어떻게 해야 돼?
너무 한 줄로 그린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아, 진짜 또 이상한 거예요?
오, 오, 아!
다 왔어, 다 왔어, 나 다 왔어.
아, 잠깐, 잠깐, 잠깐. 풀고 계세요?
네.
근데 봐봐. 이렇게 나누면 둘,
둘, 셋, 넷.
넷.
끝났는데? 정답.
정답은?
예.
예!
먼저 싸우면서 탈출하세요, 탈출!
나가!
아, 빨리 내려가.
아.
아, 아.
지금 화장실에서 잠시 탈출했는데 이제 마지막 편의점 조합입니다. 각자 뭘 사올지는 몰라요. 그거를 한꺼번에 다 섞어서 먹을 수 있는 음식이 되어야 됩니다. 또이는 물 종류, 미니는 딱딱한 거, 로기는 물렁물렁한 거. 세 가지를 조합을 해야 됩니다.
저희 셋이 너무 부담 갖지 말고 그냥 어떻게든 어떻게든 섞어서 그냥 저희가 먹기만 하면 되잖아요.
그냥 즐깁시다. 그쵸, 그쵸, 그쵸.
네. 아, 지금 다 사왔습니까?
네, 저는 결과를 다 봤습니다.
아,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바로 화장실로 가서 최후의 만찬 즐기면 됩니까?
네, 뭐, 제가 맞춰 지금 가시죠.
오케이, 가시죠.
뭐, 첫 번째 타자 또이 물 갖고 왔죠?
오, 밀키스
어, 아, 저는 우유 사올 줄 알았는데 밀키스 사왔네. 두 번째 미니는 과연 뭘 사왔을지.
미니 쓰리, 투.
어, 어, 꼬깔콘?
오, 꼬깔콘.
저 밀키스 꼬깔 이거 맛있을까?
심지어 매콤달콤한 맛.
이거 섞으면?
오케이, 자, 저는 짠!
마지막 말랑말랑한 거. 아, 이거 괜찮나?
마이구미 밀키스랑 괜찮을 것 같아요.
밀키스에? 한번 먼저 섞어보세요.
네,
아, 궁금해. 무슨 맛일지 나도.
다, 다 부을게요.
네.
와우,
먹어볼래?
가, 과자도 담아야 됩니다.
에이에스엠알
응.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거 뭐, 뭔 맛일까?
아... 자, 이제 화장실 가서 최후의 만찬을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갑시다. 화장실 갑시다. 이제 최후의 만찬 갑시다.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먼저 찍어주세요.
왜 말이 없으시죠? 첵스 파맛보다 심한가요? 왜 계속 먹으시죠? 맛있나 봐.
톡싸. 이게 무슨
어...
어, 괜찮은데?
아, 괜찮다. <laughs> 십 점 만점에 몇 점?
저는 오 점이요.
육 점.
오 점.
뭔가 말할 수 없는 맛이 나.
세 명에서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한 입 크게 먹게.
오케이.
오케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와! 이거 봐요, 재현한 사람이 걸린다니까요.
아, 입 벌리세요. 입.
먹어보겠습니다.
아, 코카콜라 안 먹으려고 지금 입 조금 벌린 것 봐.
하지 말라. 하지 마!
이제 여기서 잡시다. <laughs> 네, 여러분, 그러면 다음에는 또 어떤 하루살기 하면 좋을지 여러분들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나가면서 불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아니, 안녕.
Good night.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